가상 대결에서 이재명 후보가 윤석열 후보를 10.1%포인트 앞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당선 가능성을 묻는 질문에서는 이재명 후보 51.6%, 윤석열 후보 31.2%로 20.4%포인트 차이로 나타났습니다. 대통령 국정운영평가는 긍정 45.6, 부정 50.2%로 나타났습니다.
또 다른 조사입니다. 여야 대선 후보의 토론 시기는 바로 실시해야 한다가 56.5%, 선거운동 시작 이후에 해도 된다는 36.9%로 나왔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아들 문제 관련 사과, 해명은 부족했다가 59.2%, 충분했다가 30.8%로 2배 가까이 나왔습니다. 또한 윤석열 후보 배우자 김건희 씨 관련 사과, 해명은 부족했다가 69.3%, 충분하다가 22%로 3배가 넘었습니다. 국민의힘 선대위 갈등의 책임은 윤 후보 책임론이 우세하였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사면에 대해서는 잘했다가 우세, 이명박 전 대통령의 사면에 대해서는 반대 의견이 많았습니다.
충남 아산의 귀뚜라미 공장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축구장 7개 면적의 공장 2개 동을 모두 태웠습니다. 공장이 불이 잘 붙는 샌드위치 패널로 되어 있다 보니 불길이 순식간에 공장 2동을 집어삼켰습니다. 소방당국은 470여 명의 소방대원을 투입해 3시간 만에 초기 진압에 성공하였습니다. 공장이 가동되지는 않아 다행히 인력 피해는 없었습니다.
정부는 코로나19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는 국민을 위해 다양한 민생정책을 펼치기로 했습니다. 1월부터 근로장려금 신청 기준이 확대되고 1분기에는 청년 희망적금이 출시됩니다. 근로장려금은 소득 상한 금액이 현행보다 200만 원씩 인상됩니다. 총 급여가 3,600만 원 이하인 만 19세에서 34세 청년을 대상으로 하는 이 상품에는 정부가 최대 4%포인트 수준의 저축장려금을 얹어줍니다. 청년 월세 지원 제도도 시행됩니다. 주민소득 60% 이하인 무주택 청년은 매달 최대 20만 원을 12개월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대학생 국가장학금 지원 한도는 대폭 확대되는데 기초 차상위 계층의 경우 첫째 아이는 700만 원, 둘째 아이는 등록금 전액이 지원됩니다. 그 외에 난임 시술에 대한 세액공제율이 기존 20%에서 30%로 미숙아의 의료비 세액공제율은 15%에서 20%로 각각 확대됩니다. 영세사업자의 납세 편의를 높이기 위해 부가가치세 예정고지 제외 기준 금액이 30만 원에서 50만 원으로 상향됩니다.
한국 인구가 지난해 처음 줄기 시작해서 이제는 본격적인 내리막길에 들어섰습니다. 인구는 정부 전망보다 8년이나 앞당겨져서 줄어들기 시작했고 이 추세대로라면 2070년에는 인구가 3,766만 명 수준으로 내려갈 것으로 예측됩니다. 인구가 줄어든다는 것은 그만큼 일할 사람이 줄고 노년 부양비는 5배 가까이 늘어납니다. 노인 연령 기준을 높이고 출산 장려금을 확대하고 외국인 노동자를 유입하는 등의 대안이 제시되지만 모두 부작용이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KBS에서 전문가 110명에게 우리 사회의 중요한 의제를 물은 결과 기후위기 대응, 일자리 만들기, 지역 균형 발전 등의 의제가 뽑혔습니다. 국민들이 뽑은 의제는 집값 안정, 일자리 창출, 언론과 사법 개혁, 저출생 대책 순이었습니다.
지금까지 2022년 1월 2일 3분 뉴스였습니다.